2021학년도 군포의왕 온라인 학교 스포츠클럽 리그 살리공 챌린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군포의왕교육지원청 체육사랑 지원단 선생님들입니다. 네. 우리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강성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양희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동균입니다. 안녕하세요.
황현중입니다.
네. 먼저 살리공 챌린지 어떤 의미인지 우리 황현주 선생님 말씀해 주시죠.
살리공 챌린지는 팀 동료와의 협동과 배려를 통해서 다양한 공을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살려서 연결하는 데 의미가 있는데요. 공을 보낼 때는 공이 떨어지지 않고 상대방한테 잘 받을 수 있도록 배려해서 공을 보내야 되고, 받는 사람도 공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시 전달하기 위해서 집중력과 완급 조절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집중력도 필요하지만 팀의 단결력도 필요하겠죠. 8명이 함께하는 미션이기 때문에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고 단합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예선전 8강전을 시작할 텐데 중학교 대진표 설명 좀 해주세요.
중등부 대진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왕중 대 부장중 1팀, 두 번째 금정중 대 산본중 2팀, 세 번째 산본중 1팀 대 갈매중, 네 번째 의왕 부곡중 대 부장중 2팀이 되겠습니다.
네, 고등부는 조금 예상치 못한 일이 좀 있었는데요. 첫 번째 경기는 우성고 대 산본고 2팀인데 안타깝게 두 팀 모두 기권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모락고 대 의왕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용호고 대 산본고 1팀인데 여기서도 산본고 1팀이 기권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경기 폴리텍 고등학교 대 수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 연습하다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좀 여의치 않게 기권을 하게 됐는데 우리 우성고 학생들, 산본고 학생들 다음 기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우리 살리공 챌린지 예선전 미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살리공 챌린지 예선전은 총 4가지 미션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 미션은 축구공 주고받기 6회, 두 번째는 배구공 주고받기 8회, 그리고 탁구공 주고받기 10회 후에 마지막은 탁구공 트리샷으로 미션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미션 굉장히 열심히 연습해서 보내주셨는데 어떻게 대부분 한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으세요?
뭐 중학교랑 고등학교 좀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한 30초 내외 정도 걸리지 않을까.
30초 내외. 도장중학교 같은 경우는 몇 분 정도 걸렸죠?
저희는 잘하는 팀이 1분 52초였고요. 네, 못하는 팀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참가의 의의를 두는 것으로 예, 충분히 만족합니다.
방송 분량을 노린 것 같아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laughs> 첫 번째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어디죠?
첫 번째 경기 의왕중 대 도장중 1팀입니다.
도장중 시작합니다.
의왕중입니다.
아, 의왕중.
의왕중. 글씨 똑바로 읽으세요. <laughs> 학생들 진지하네요. 상품권에 대한 그런 욕망 좋습니다. 하나, 둘. 의왕중 기량 좋은데요.
학생들이 몇 학년이죠?
지금 2학년 학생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래 3학년이었는데 좀 급하게 바뀌었습니다.
2학년인 것 치고 근데 굉장히 준수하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이 마지막 미션,
아, 이걸 29초
한 번에.
저희 학교입니다.
실화입니까?
저희 학교입니다.
오, 자, 다음 바로 도장중 나왔습니다. 도장중 1팀. 뭐 날것 그대로.
저희는 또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근데 여기까지는 전혀 아무 그게 없는 것 같습니다.
출발은 항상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비슷합니다. 근데 마지막 탁구공 넣기가,
자, 이 트릭샷.
심리적으로 아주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예, 탁구공 트릭샷이 뭐
네, 지금 2배속으로, 2배속 맞습니까? 4배속? <laughs>
밑으로 가고 아주 난리가 난 것 같은데.
혹시 이거 끝나고 싸운 건 아니겠죠?
제가 화가 좀 나더라고요.
<laughs> 지금 남자애들이 옆에서 뭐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네, 경고 한번 줬습니다. 네. <laughs>
화장실도 갔다 온 것 같고.
화면이 느려지는 거 보니까 아니군요. <laughs>
들어갔습니다.
1분 52초.
아, 마지막.
스포츠의 의미죠.
친구들 좋아하고 있습니다.
자, 다들 좋아하죠? 네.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학생들. 예, 승패를 떠나서 자, 결과는 의왕중 대 도장중 1팀 의왕중이 이겼습니다.
의왕중
자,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2경기. 금정중 학생들 가운데 여학생 얼굴을 잔뜩 가렸네요.
3번 중, 마크. 이거 암울한 기운이. 금정중 대 3번 중 2팀.
하늘색이 3분 중인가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하늘색이 3번중학교 2학년 학생들입니다.
네, 하늘색이 3분 중학교.
일단은 시설면에서는 금정중이 더 좋아 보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오, 어이구.
둘, 셋, 셋, 넷,
축구를 잘하네.
오, 기본기가 아주 좋은데요.
넷.
어휴. 일단 두 번째 배구, 언더. 아이고, 다시. 하나, 둘.
네, 끝까지 해야 됩니다.
안정적인데요? 그렇죠? 통과 세 번째 미션. 탁구공 10개죠?
네, 10개.
저 친구 높아요.
6, 80.
네, 서로 공격하면 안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약간 불안한데요. 아유, <laughs> 성공. 어쨌든 마지막 트릭 샷.
네.
아, 한 번에는 안 되고. 둘. 아, 금정중
그래도 금세
46초.
46초의 기록.
바로 3번 중 2팀.
통했네요.
바로 3분 중.
3번 중. 아, 축구 좋습니다.
오, 엄청 빨라요.
한 번에 통과.
저희는 시설은 좋지 않지만 헝그리 정신으로 했습니다.
헝그리 정신. 3번 중 2팀 그 시작을 가운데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2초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거리가 좀 가까운 것 같은 느낌도 드는 것 같은데.
아, 그게 네, 기분
기분 탓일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탓입니다.
장소가 또 협소하다 보니까.
공간이 좀 좁아 보이니까.
하나, 둘, 꼬리?
뒤에 문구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들의 하모니로 따스한 3번 중 38초.
아, 3번 중 2팀 38초. 그래서 3번 중 2팀이 이겼습니다.
아니 금정중도 굉장히 잘했는데 3번 중 2팀이 이겼습니다.
하마터면 질 뻔했네요, 저희는.
네, 3경기는 3번 중 1팀 대 갈매중입니다.
자, 야외예요. 네, 야외에서 네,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러게요. 독특하네요. 야외.
갈매중.
갈매중 체육관이 없나요?
있습니다.
야외에서.
3번 중이 없죠.
갈매중 있군요.
저희는 항상 추울 때 춥고 더울 때 더운
<laughs> 열악한?
<laughs>
열악한.
<laughs> 시작. 3번 중 1팀.
덩치가 좀 커 보이는데요?
선생님 아닌가요?
다리 근육이.
아, 동네 지나간 아저씨 데리고 왔는데 사실
<laughs>
몇 학년 학생들이죠?
3학년 학생들이요.
아, 그래서
야, 빨라요. 기대해볼 만합니다.
전략을 잘 짰네요.
앞으로 나오면서
네. 경기 규칙을 활용해서
아, 3번 중 과연?
적절하게 전략을 짰습니다. 야외 바람도 불 텐데 집중.
아, 3번 중 32초입니다.
오,
3번 중.
네, 바로 갈매중.
자, 이번엔 갈매중.
갈매중.
약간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데 상대방 배 쪽으로.
오, 놓치지 않아요, 놓치지 않아요.
아, 열정 투지 성공!
됐어, 됐어,
두
포기하지 않고.
됐어.
번째. 셋, 넷, 다섯.
오,
오, 자세가 좋은데 우리 오른쪽 학생?
오, 오른쪽 학생, 네, 오른쪽 학생 좋아요.
아, 갈매중.
아, 응원하는 목소리 좋아요.
학교의 분위기 좋은데요. 아, 한 번에?
스핀을 주는데 오른쪽 학생이, 예, 카트를
커트 아닌가요?
<laughs>
깎아서
아, 여학생들.
앉아서.
야!
오!
네, 네, 인정.
인정이죠? 발매중 37초.
와,
네.
아, 그래도 3본중이
30초.
네.
이겼네요. 3본중이 30초로 승리.
네. 3분 중이 올라갔습니다. 3분 중 1팀이죠. 네.
아, 예, 그렇죠.
1팀입니다. 네.
그 다음에 4경기는 의왕 부곡중 대 도장중 2팀이 되겠습니다. 지금 또 나왔나요? 아, 네, 제가 떨리죠. 먼저 의왕 부곡중. <laughs> 마크는 여전하죠. <laughs>
이번에 좀 기대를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편하게 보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방송 분량에 욕심이 많은.
화면이 빨리 감기는 일이 없도록 없기를.
얼굴이 많이 나와도.
예.
<laughs>
<laughs>
자, 먼저 의왕 부곡중 경기 시작.
시작합니다.
하나.
야, 거리를 완벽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아이고, 되게 안정적이네요.
와.
FM이에요.
뭔가. 아, 여학생들이 배구.
오, 새로워요.
오, 웬만한 남학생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그러게요.
네. 실력이, 네,
아,
아니, 카운트 해주신 선생님 목소리에서 절도가 느껴집니다.
남자들 못지 않습니다.
이따가 혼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군기가 약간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학생들이.
네, 표정이 안 좋아요.
<laughs>
아, 통과. 아슬아슬하게 통과.
오!
한 번에?
한 번에
오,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느린 화면으로, 예, 멀리서 찍어서, 오, 한 번에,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이야,
야, 한 번에.
선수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하죠?
도장중 시작했습니다.
예, 저한테 배운 친구들입니다. 예.
도장중 2팀.
정말 스타트는 굉장히 좋네요.
오, 날 것 그대로.
시작은 좋습니다, 항상 저희가.
아, 근데 협소한 공간에서 정말,
죄송합니다.
벌써부터 <laughs> 빨리 감기가 나왔으면 이거는 뭐 거의
벌써 빨리 감기가 <laughs> 나온다고요?
하나, 둘,
일단 분 단위로 가는 거는 분명하고,
아, 또 빨라지네요, 갑자기.
예, 탁구 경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즘에 탁구가 대세죠. 우리, 예, 신유빈 선수 때문에 탁구가 대세입니다, 요즘.
<laughs> 막 부르고 난리가 났는데요? 아, 드디어.
벌써 1분 45초가 흘렀고,
현재.
자, 트릭 샷. 오, 빨리 감기 나왔네요.
연습은 얼마나 했죠, 이 학생들?
네.
아, 연습 없이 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날것 그대로.
연습 겸 실전입니다, 저희는.
아, 그렇군요.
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아, 3분 7초.
3분 7초.
끝까지 하는 모습.
끝까지, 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만족합니다, 저희는.
의왕 부곡중이 압도적인 승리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를, 중학교 경기 4경기를 보셨는데요. 자, 지동준 선생님, 4강전에 올라간 중학교 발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4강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왕중 대 3본중 2팀이 붙겠고요. 두 번째, 3본중 1팀 대 의왕 부곡중 이렇게 4팀이 붙겠습니다.
네.
쟁쟁하네요.
4강전 미션은 이미 공개가 됐고요. 네.
그렇죠.
더 재밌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